맑고 쾌적한 강남 환경 조성을 위한 강남구 환경감시단 위촉장 수여 및 직무교육이 삼 일 구청 회의실에서 진행됐습니다. 강남구는 지역 주민과 함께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환경오염 사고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환경감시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날 위촉식에는 주민환경감시단 서른 명과 일사 일하천 참여기업의 하천환경지킴이 스무 명이 참석해 위촉장을 수여받고 환경선언문을 낭독하며 환경보호의 의지를 다졌습니다.
우리는 맑고 쾌적한 강남구를 만드는 것을 최.
이에 우리는 강남구를 세계 일류 도시에 걸맞게 자연이 살아 숨쉬면서 인간과 조화를 이루는 맑고 쾌적한 생태도시로 새롭게 가꾸고, 더불어 살아가는 정이 넘치는 고장으로 정성스레 가꾸어 미래세대에 물려주고자 한다.
이번에 위촉된 강남구 환경감시단은 일상생활 속에서 환경오염 행위를 감시하고 환경오염물질 배출업소 점검 및 환경 취약지역의 상시 감시 활동에 나서게 됩니다. 또한 비산먼지 발생사업장 민원 만족도 주민 모니터링 등 앞으로 이 년간 환경보전 활동을 하게 됩니다.
환경 배출업소의 환경 우리가 어떻게 활동을 하면 좋을 건지, 또 기업체에서 오신 분은 한 이십 분이 전, 전문 강사로 지금 시민 또는 여러 가지 그 환경 감시단들이 해야 될.
위촉장 수여 후 환경감시단은 효율적으로 환경보전 활동에 나설 수 있도록 강남의 환경 현황과 향후 과제, 환경오염물질 배출시설 운영관리 및 주의사항 등을 교육받았습니다. 우리 지역의 환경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기 위한 강남구민들의 노력이 있어 사람과 자연이 어우러지는 녹색 복지도시 조성이 머지않은 것으로 보입니다.